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예수님이 성탄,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셨던 2000년 전에 오셨던 그 성탄을 기념하는 날이기도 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또 앞으로 세상 끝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 시작 영상에서처럼요, 오늘 켠 첫 번째 대림절의 촛불은 기다림과 소망의 촛불입니다. 구약의 인물 중에 기다림과 소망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하나 있는데요. 누구일까요? 무려 120년 동안 기다렸고 그 120년 중에 단 하루도 빠짐없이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나오는 노아이죠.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방주를 만들기 시작하고 완성하기까지 꼬박 120년간 노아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다림과 소망이 되어 주셨어요. 그 시작점에 오늘 읽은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품어야 할 두 가지의 소망을 오늘 찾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소망은 이겁니다. 방주의 소망. 방주의 소망. 방주는요, 히브리어로 하면 테바라고 합니다. 테바. 이 테바라는 단어는요, 상자, 네모 상자, 궤라는 뜻이에요. 이 테바라는 말에는 배라는 뜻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방주를 한자말로 보면요, 방은 네모 방자고 주는 배 주자죠. 한글 번역에는 배의 의미를 추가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이하로 쭉 읽어보면요, 방주는 배가 가지고 있어야 할 당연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방향키가 없어요. 동력도 없습니다. 돛도 없고요. 노도 없고요. 노를 저을 선원도 없고요. 방향키를 잡을 선장도 없습니다. 방주는 배가 아니에요. 무엇을 담는 그릇이고요. 물에 떠 있는 방 그릇이지 항해하는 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방주를 부를 때요, 방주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주가 빠져야 돼요. 그냥 방 이렇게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세상 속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방향이 중요하다고, 동력이 중요하다고, 속도가 중요하다고 자꾸만 속삭입니다. 물론 세상살이 하다 보면 중요하기는 해요. 하지만 우리 성도의 삶에서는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성도의 삶은 배 주자가 아니라 네모 방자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 네모 방 안에 뭘 담고 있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하나님 은혜의 공기를 충만하게 담고 있어야 세상 바닷속으로 침몰하지 않고 바다 위에 떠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수영을 못합니다. 예전에 군인 시절에 한적한 수영장에 한번 간 적이 있는데 정말 사람 거의 없는 한적한 수영장이라 객기를 부렸어요. 저 혼자. 깊은 바다가 아니고 수영장이니까요. 깊어봐야 얼마 깊지도 않아요. 근데 그 중에 조금 성인발이 살짝 닿지 않는 그 구간이 있죠. 거기를 한번 처음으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근데 수영을 못하니까 들어가다 보니까 발이 안 닿는 느낌이 탁 드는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겁이 확 들어버리죠. 겁을 먹고 나니까 물을 먹게 되더라고요. 물을 먹으니까 어떻게 됐죠? 막 정신이 없어요. 막 허우적 허우적 발버둥을 치게 돼요. 발버둥을 치니까 꼬르륵 하고 쭉 가라앉더라고요. 살려달라고 외치고 싶었는데요. 솔직히 이게 바다가 아니라 수영장이니까 거기다가 건장한 청년 군인이 거기서 살려달라고 하는 게 그게 더 부끄러워서 죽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때 알았어요. 목숨보다 자존심이 더 세구나. 진짜 그 쟁반에 담긴 물에 코 박고 죽는 게 왜 죽는지 알겠더라고요. 이러다 죽겠다 싶었는데 그때 생각난 게 있었습니다. 그 전에 많이 들었던 이야기, 허우적대면 더 가라앉는다. 그게 퍼뜩 생각이 나서 그래, 어차피 죽을 거 힘이나 빼고 한번 죽어보자. 그러고 힘을 쫙 뺐어요. 가만히 있었더니 처음에는 이렇게 가라앉더니 다시 붕 뜨더라고요. 그래서 안 죽고 여기 있는 겁니다. 그 이후로 수영도 못해요. 물에서 발버둥 치면요, 가라앉습니다. 이게 죄의 원리예요. 죄의 홍수에 엄몰되어서 숨 쉴 수 없게 될 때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발버둥 치고 나면 더 깊이 빠져들어요. 당장 영혼이 죄의 물에 빠져 죽고 있는데 방향이 중요한가요?
동력이 중요한가요? 속도가 중요한가요? 다 안 중요해요. 당장 필요한 건 하나님의 은혜의 공기를 가득 채워서 다시 물 위로 떠올라 살아가는 것, 살 수 있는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까? 방주가 바로 그런 거예요. 내가 원하는 목표와 성공을 향해서 항해하는 배가 아닙니다. 죄악된 세상의 홍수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떠오르기 위해서 하나님 은혜의 공기를 가득 담은 방, 네모 상자입니다. 이 방주, 테바라는 단어는요, 나중에 어린 모세를 담은, 그래서 나일강을 떠다녔던 갈대 상자를 가리킬 때도 쓴 단어예요. 노아와 그 가족을 구원한 큼직한 방주는 나중에 작은 갈대 상자가 된 거죠. 모세의 어머니가 붙잡고 있었던 아들의 방향키를 완전히 내려놓고 아들을 담은 테바를 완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렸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물에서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신 줄 믿습니다. 이 방주 테바는요, 신약으로 넘어가면 더 작고 더 초라한 나무 그릇이 됩니다. 작은 시골 마을, 이름도 모를 양들의 먹거리가 되는 그 지푸라기들이 담겨있는 나무 그릇, 구유가 됩니다. 그 작고 초라한 구유에 누이셨던 아기 예수님은 세상에서 소망을 잃고 작고 초라해진 우리의 인생, 각지고 네모진 우리의 모난 마음에 하나님 은혜를 가득 담으려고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줄 믿습니다. 암투병 환우들의 수필을 엮은 가장 절망적일 때 가장 큰 희망이 온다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수잔 맥켈로이라는 분이 쓴 플로라라는 제목의 책, 그 글이 있어요. 수필이 있어요. 수잔은 39살에 39살에 암 진단을 받아요. 의사가 길어야 1, 2년 더 못 살 거다 이렇게 진단을 합니다. 그래도 암에 걸렸다고 인생이 다 끝난 건 아니야 이렇게 스스로 막 외치면서 열심히 살고 열심히 치료받았어요.
그러던 중에 암에 걸리고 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자친구가 헤어지자고 한 거예요. 그러고 나니 외로움에 빠지고 우울감에 빠져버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너무나 심하게 아파 보이는 아기 고양이 한 마리를 길에서 우연히 보게 됩니다. 너무 안타까워서 이 버려진 고양이니까 집으로 데리고 왔어요. 고양이 이름을 플로라라고 부르면서 정성껏 보살펴 주었어요. 그 덕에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몇 주가 지나고 플로라의 건강이 회복되면서 수잔의 마음도 회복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쯤에 이 플로라 아기 고양이를 데리고 수의사에게 갔어요. 근데 전에 자기가 의사에게서 들었던 말을 똑같은 말을 수의사에게서 듣게 됩니다. 플로라가 고양이 백혈병 암에 걸렸다고요. 앞으로 1, 2년밖에 살지 못할 거라고요. 이때 글 한 토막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수의사가 암 진단을 내리자마자 나는 플로라를 이미 죽어버린 고양이로 여겼다. 플로라가 진짜 죽었을 때 겪을 고통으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였다. 나는 플로라에게 말을 하는 것마저 그만두었다. 하지만 플로라는 내가 멀어져 가도록 가만두지 않았다. 내가 옆으로 지나가면 나를 쫓아왔고 밤에는 침대로 기어들어와서 내 옆에 웅크리며 부드러운 발로 얼굴을 건드렸다. 목에서는 갸르릉거리는 소리가 힘차게 울렸다. 내가 매정하게 굴어도 모른다는 듯이 플로라는 고양이들이 제일 잘하는 짓을 하고 있었다. 플로라는 참고 기다렸다. 플로라의 참을성이 결국 승리를 거두었다. 어느 날 저녁 나는 그렇구나 라고 부르짖었다. 플로라에게 아무 희망도 걸지 않으면서 어떻게 나 자신의 암이 사형 선고가 아니라고 할 수 있겠는가? 희망이니 완전 회복이니 떠들고 다니면서도 결국 나는 나 자신을 무덤 속에 누워있는 것으로 생각했던 것이다. 이후로 수잔은 플로라를 열심히 사랑하기로 결단합니다. 그리고 플로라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라면 어떤 노력이든 아끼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잔 자신에 대한 살 소망도 가지게 되었다고 해요. 1, 2년밖에 못 살 거라는 이 아기 고양이 플로라는 이 글을 이 사람이 썼을 때 7살이 되었대요. 7년을 더 산 거예요. 그 얘기는 뭘까요? 마찬가지로 1, 2년밖에 못 산다던 수잔도 플로라와 함께 지금 7년을 더 살고 있는 겁니다.
수잔은 이렇게 글을 마무리합니다. 회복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다. 암 진단과 치료를 받는 동안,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고생하는 동안 나는 플로라의 도움을 받아 내 마음속에서 죽어버린 삶의 환희를 되찾았다. 플로라는 사랑을 거부하면 아무것도 성취할 수 없다는 사실을 내게 가르쳐 주려고 찾아온 천사이다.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이 아기 고양이에게서 아기 예수님의 모습이 비춰졌어요. 주님을 떠나 인생의 어두운 길을 걷다가 절망의 늪에 빠졌을 때, 야, 이제는 나 더 이상 살 수 없어. 살 소망마저 잃어버렸을 때, 내가 멀어져 가도록 가만두지 않으시는 분, 내가 옆으로 피하면 졸졸 따라오시는 분, 내 옆에 웅크리고 부드러운 손길로 내 얼굴을 보듬어 주시는 분, 내가 매정하게 굴어도 모른 척 하시면서 사랑한다, 사랑해 속삭여 주시는 분, 우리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의 살 소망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낮고 보잘것없는 네모 상자 나무에 그 구유에 누이신 아기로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 우리가 믿고 우리가 소망을 품는 줄 믿습니다. 갈릴리 바다 한복판을 항해하던 배에서 폭풍을 만난 제자들은 정말 죽을 것만 같았어요. 죽기 일보 직전이었어요. 살 소망을 잃었습니다. 그런 순간에도 예수님은 옆에서 잠만 쿨쿨 주무세요. 그러나 예수님이 주무시든 깨시든, 예수님이 일어나 배의 키를 잡으시든 안 잡으시든, 예수님이 배에 노를 저으시든 안 저으시든 상관없었어요. 배가 예수님을 담고 있다는 사실 그 한 가지가 제자들을 구원하고 살려내는 소망이 되고 능력이 된 줄 믿습니다. 내 인생의 길을 붙잡았던 내 손을 내려놓고 성공을 향해 쉬지 않고 젓던 노를 멈추고 방주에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바라보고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를 바라볼 때 우리는 진정 살 소망을 갖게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소망은요, 고페르 나무의 소망입니다. 여러분, 방주를 짓는데 사용한 나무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방금 제가 얘기했는데 고페르 나무. 고페르 나무가 무슨 나무일까요? 보신 분 있으세요?
몇몇 영어 성경에서는 이 고페르 나무를 이 고페르라는 히브리어 음가 그대로 비슷한 나무 이름으로 이 사이프러스 나무라고 번역하는 영어 성경도 있어요. 우리나라 지금 우리 한글 성경 지금 우리가 보는 거 말고 이 전 버전, 예전 성경에서는 잣나무라고 번역을 했고요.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전나무라고 번역을 했어요. 무슨 나무가 맞을까요? 사이프러스 나무일까요? 잣나무일까요? 전나무일까요? 아니면 무슨 나무일까요? 사실 몰라요. 홍수전 나무라 무슨 나무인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요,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니까 이 새로 번역을 하면서 히브리어 음 그대로 고페르 나무라고 그냥 적어놨어요. 무슨 나무인지 몰라요. 노아가 살던 당시에 어디서나 구할 수 있고 쉽게 볼 수 있는 나무였을 거예요. 그래야 방주 짓기가 쉬우니까. 아마 정말 흔하고 평범한 나무였을 겁니다. 만약에 노아가 우리나라에서 이 방주를 지었다면 이 고페르는 소나무가 아니었을까 싶기도 해요. 너무나 평범한 나무였을 텐데 방주에 쓰이는 나무로 지목되면서 특별한 나무가 된 거예요. 평범하지만 특별한 나무, 떠오른 나무 하나 또 있지 않습니까? 창세기 2장과 3장에 나오는 나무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여러분, 이 나무 이름이 뭘까요? 선악과 나무요? 성경에는 선악과라는 말이 없어요. 이름이 없어요. 그냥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예요. 어찌 보면 이름조차 없는 너무나 평범하고 흔한 나무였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 말씀, 순종의 명령이 나무에 담기고 나니 그 나무가 특별해진 겁니다. 고페르 나무도 마찬가지예요. 평범한 나무였지만 하나님 명령이 담기니까 특별한 나무가 되었어요. 고페르 나무로 방주를 만들면 살겠다는 명령이 담긴 특별한 나무가 된 거죠. 근데 보세요. 이 나무로 장작을 만들고 가구를 만들고 집을 만들면 나는 따뜻해지고 내 일상은 편리해지고 내 인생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나무로 방주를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홍수가 나지 않던 시대에, 이런 방주가 전혀 필요 없던 시대에 홍수가 날 테니 방주를 같이 짓자 이야기를 하면 미친 사람 취급받을 거고요. 왜 저주스러운 일들을 자꾸 하냐고 이런 저주스러운 사람하고는 같이 못 있겠다 하지 않겠습니까? 고페르나무로 방주를 만들면 그 누구도 내 수고를 인정해주지 않고요. 나는 미친 사람 취급받게 되고요. 사회에서 왕따 당합니다. 그것도 하루 이틀, 한 1년, 2년이 아니고요. 무려 120년 동안 믿음 하나 때문에 매일 욕먹고 매일 땀 흘려야 하는 각오와 결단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순종이야말로 노아와 그의 가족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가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고페르 나무로 누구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고 나오고 있나요? 누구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라고 써 있어요. 하나님 위해서도 아니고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도 아니고 너를 위해서, 너의 가족을 위해서 이 나무로 방주를 만들라 말씀하십니다. 이 고페르 나무와 비슷한 나무가 신약에 또 나옵니다. 이제는 평범하다 못해서 아무 쓸데가 없어서 사형틀로밖에 쓰지 못하는 나무. 그런데 그 틀에 못 박힌 분 때문에 너무나 특별해진 나무가 있죠. 십자가 나무. 아기로 태어나 구유에 누이사 우리의 살 소망이 되어주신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너를 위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욕먹고 땀 흘리는 수준을 훌쩍 넘어서 땀 한 방울 남김없이, 피 한 방울 남김없이 다 흘려주시고 목숨까지 내어주신 십자가를 선택하셨어요. 십자가 나무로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방주를 만드시고 세상 죽음에서 우리를 살려내 주신 우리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이 큰 구원을 받은 우리이기에 우리 뭐 해야 될까요? 우리도 내일로 미루는 게 아니라 오늘 이 순간, 매일 매 순간 고페르 나무, 십자가 나무, 희생과 순종의 나무를 선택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 길만이 우리가 사는 길이고 이 길만이 우리 가족이 사는 길이며 이 길만이 우리 교회가 사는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저는 올 한 해 70주년 기념 행사 여러 행사들을 하고 또 여러 루틴한 사역들을 보면서 정말 자신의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마음껏 내어드리고 희생하며 섬기시는 장로님들, 권사님들, 또 안수집사님들, 또 여러 집사님들 모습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좋아하실까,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 많이 느껴졌어요.
내일 월삭 새벽 기도회 때는 내년부터 시작하는 발달 장애 아동을 위한 사랑부를 위해서 기도와 또 마음을 모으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 과정이요, 정말 너무 아름다웠어요. 제가 처음 우리 교회 담임으로 올 때 제출했던 목회 계획서에 제일 마지막 질문에 앞으로 미래의 비전 무엇입니까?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렇게 썼어요. 제일 마지막 부분에. 정말 기회가 된다면, 정말 나중에라도 기회가 된다면 장애인 사역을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요, 목사지만 정말 믿음 없는 목사라 그렇게 쓰면서도 야, 내가 사역하면서 목회하는 동안 이게 될까? 기존 교회 가서 사역을 하는데 이게 가능할까? 이런 믿음 없는 마음을 가지고 적었어요. 근데 정말 하고 싶었던 비전이었거든요. 정말 쓰면서도 정말 나중에나 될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작년에 무명의 한 집사님 가정께서 몇 년간 모아온 적금을 기도 가운데서 깨고 가져오신 거예요. 목적 헌금 하시겠다고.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제가 말한 것도 아닌데 기도 중에 우리 교회에 장애인을 위한 예배가 세워지면 좋겠다. 그것을 위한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이걸 사용해 달라고 가져오셨어요. 너무나 귀한 헌금을 받고서 제가 정말 하나님 이렇게까지 역사하시나? 정말 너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 예배를 준비하는 기도 모임을 만들었고 헌신된 성도님들이 모여서 1년 내내 지금 기도해 오고 있습니다. 문제는요, 현실적인 문제인데 여러분 아시죠? 지금 이 시간 주일 예배 시간에는요, 교회 곳곳에 다 예배들이 드려지고 있어서 다 사용되고 있어서 어디 하나도 예배 장소가 나질 않아요. 여유 공간이 하나도 없어요. 특히나 장애인들 위한 예배는요, 아무 데서나 드릴 수 없거든요. 아무 데도 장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기도 모임, 준비 모임은 만들어 놨는데 올해 초, 올해 중순까지 계속 사실 장소가 없어서 올해도 시작을 못했는데 중순까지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어렵겠습니다. 내년도 아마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기도만 계속 해주시기를 부탁드려요. 정말 믿음 없는 목사죠. 계속 그렇게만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안수 집사님들이 주일 3부 예배 이 시간 동안에 장애인들을 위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안수 집사의 공간을 그 시간 동안 빌려드리겠다, 사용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정말 할렐루야를 외쳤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역사하시나 싶었어요. 작년 말부터 지금까지 이 모든 과정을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지 못한 많은 세세한 부분들도 너무너무 많아요. 정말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딱딱 맞춰서 역사해 주시는구나. 정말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우리 고척교회 그래서 참 아름다운 교회구나. 이렇게 좋은 교회구나. 우리 안수집사님들 정말 존경스럽고 너무나 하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너무나 아름다운 분들이구나. 제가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귀한 무명의 가정의 희생과 여러 기도하는 성도님들의 헌신과 우리 안수집사님들의 귀한 섬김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시는 모습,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그 장애 아이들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그 모습 보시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알게 되어서 하나님이 앞으로 어떻게 더 역사하실까 기대가 됩니다. 내년 시작을 하는 사랑부는요, 너무너무 작을 거예요. 지금은 아마 초라하고 보잘것없을 거예요. 작은 구유에 불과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아마 100주년, 우리 교회 창립 100주년이 될 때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됩니다. 이런 소망이 대림절에 우리 마음에 담아야 할 소망 아니겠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나 자신의 힘으로는 나아가지 못하는 부족하고 연약한 네모 상자일 뿐이라도 하나님 은혜를 가득 담은 그릇, 방주가 되고 예수님 십자가 희생과 순종을 따르는 고페르 나무가 될 때 주님이 우리에게 살 소망, 놀라운 소망을 부어주시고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소망의 방주가 되는 삶을 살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할 것밖에 없는 아무것도 아닌 구유와 같은 네모상자 방주임에도 우리를 귀하다, 사랑한다 말씀하시며 우리 안에 누이시고 우리 안에 거하기를 소망하시는 주님을 믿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주님을 우리의 소망 삼고 그 예수님 우리 안에 들어오심을 기다리며 주님을 사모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헌신과 사랑을 주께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